안녕하십니까. 대구밧데리대통령입니다. 오늘 또 서울에서 무시동 히터 열교환기 장착을 위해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수조통을 이렇게 작업을 하였습니다. 깔끔하고 예쁘죠? 이런 식으로 열교환기는 밑에 하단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지금 온도가 20도입니다. 20도. 이제 방금 무시동 히터를 가동을 하였습니다. 바람이 이제 가동해서 바람이 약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온수 매트가 지금 차주분이 준비 안 돼 있어서 그냥 이렇게 순환을 할 겁니다. 물량은 한 2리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온수 매트가 이제 여기에 연결되겠죠. 퀵커플을 통해서. 그러면 이제 따뜻하게 배기 폐열만을 이용해서, 버려지는 배기 폐열만을 이용해서 따뜻하게 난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처음에 시작은 10단으로 해서 빨리 난방을 하시고, 그리고 공기가 훈훈해지면 3단 정도로 해서 가동을 하시면 충분하게 실내도 따뜻하고 온수 매트도 딱 따뜻하게 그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기다려 볼게요. 이제 불이, 이제 바람이 조금 따뜻한 바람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하단에 설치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치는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설치가 됩니다. 따뜻한 바람이 나오기 시작할 때, 초시계를 지금 설치하였습니다. 이제 1분이 안 됐는데 한 2분 정도 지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온도 올라가는 걸 한번 보십시오. 온도 올라가는 게 시각적으로 보여지지요. 지금 천천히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50도가 되면 출력을 3단으로 낮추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60도가 될 때까지 한번 가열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은 10단인데, 예, 지금은 많이 추운 날씨가 아니기 때문에 좀 줄여 볼게요. 예, 지금은 8단입니다. 예, 지금 8단입니다. 예, 지금 8단으로 했고요. 8단에서 지금 6분 32초, 한 8분 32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지금 근 70도 올라갔습니다. 예, 더 이상 뭐 온도 올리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 이제 끄도록 할게요.
통화를 종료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효율이 뛰어납니다. 예, 깔끔하게, 예, 작업이 잘 되었습니다. 예, 기호에 따라 가지고 모터라든지 이런 부분이 안 보이도록 뭐 설치하실 분은 또 그렇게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예, 지금 이제 70도네요. 70도. 예, 온도가 70도입니다. 한 9분 만에 70도 올라갔네요. 예, 이렇게 무시동 히터 버려지는 폐열을 이용해서 온수 매트를 뜨겁게, 예, 온수 매트를 난방에 이용할 수 있도록, 예, 도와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대구밧데리대통령의 열교환 장치는 우리나라와 중국의 특허를 취득하였습니다. 예, 모방해서 제작해서 판매하거나 하면, 예, 법률에, 예, 위배가 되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대구밧데리대통령이었습니다.